행운을 빕니다.
다수의 독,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는 프로토스. 좋음. 실험에 쓸 생체 물질 많아짐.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좋아. 적이 달아나기 전에 쓰러뜨리자.
변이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영이 생성되었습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영이 생성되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화 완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분단은 막을 수 없음. 벗어날 수 없음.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활용해야 함.
아, 이걸 못 보네요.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브루탈리스크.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건 안 돼요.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배치해야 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떻게 생긴지 알죠? 포동포동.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진화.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여왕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움.
하지 않겠죠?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어딜 가시려고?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민망
좋았어. 바로 이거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보너스 목표 완료.
정신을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계속 힘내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뭐든 말해요, 베이비.
지원이 오는 중이다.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네, 보고만 있나요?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시작!